안녕하세요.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비뇨기과 상담의 박철보입니다. 문의 주신 증상은 견축고환이 맞고 수술은 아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음낭에는 고환 거근 반사라는 게 있는데요. 남자의 중요 생식장기를 보호하기 위한 기제로 봐야 합니다. 그래서 날이 더운 여름철에는 공기와 닿는 표면적을 넓혀서 온도를 떨어뜨려주고, 어, 날이 추울 때는 오그라들어서 열을 보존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보호하려는 기능이 있어서 긴장을 하는 순간에는 고환이 위로 당겨 올라가서 숨는 경향이 있습니다. 견축 고환은 이런 고환 거근 반사가 과도하게 일어나서 당겨지는 시간이나 강도가 지나쳐서 상대적으로 음낭 주머니의 발달도 부진한 경향이 있습니다. 소아의 경우 진단 시에 육 개월, 일 년 단위로 추적 관찰을 하다가 고환 발육에 이상이 있다면 일부 수술을 고려하지만 사춘기 이후에 고환 크기에 별다른 이상이 없고 정액 검사상 특별한 이상이 없다면 별다른 조치는 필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